십팔 세기 프랑스 루이 십오 세의 총애를 한 몸에 받던 여인. 그녀의 이름은 마담 퐁파두르. 하지만 어느 날부터 왕이 그녀의 방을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는 방귀 냄새 때문이라는 황당한 소문 때문입니다. 루이 십오 세는 향에 민감한 인물로 알려져 있었고 마담 퐁파두르 역시 향수를 즐겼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당시 기록에 따르면 그녀가 특정 음식으로 인해 소화불량을 자주 겪었고 그로 인해 생긴 불쾌한 냄새가 왕의 귀에 들어갔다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왕은 점차 그녀를 멀리했고 퐁파두르는 정사에서 밀려나 궁 안에서의 삶을 조용히 이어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그녀가 몰락한 유일한 이유는 아니지만 프랑스 궁정에서는 냄새 하나로도 정치적 입지가 흔들릴 수 있었던 시대였죠. 구독과 좋아요, 역사는 계속됩니다. 역설도요.